오 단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수학익힘책 오십오 쪽 보면서 음, 오 단원 하기 전에 알아야 될 것들 넘어, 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먼저 일 번 볼게요. 칠분의 이 더하기 칠분의 삼, 음, 삼을 해줘야 되는데, 자, 지금 분모가 같잖아요. 분모가 같을 때는 위에 분자만 계산해주면 된다는 거 알고 있어야 합니다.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 더하기 삼을 해줘서 답은 칠분의 오가 되고요. 자, 얘는 쉽게 끝내는데 두 번째 문제 볼게요. 역시 계산해 보면 되는데, 자, 아까 일 번이랑 똑같이 분모가 같죠? 분모 같을 때 다시 한번 얘기해주면, 예, 위에 분자만 계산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분자만 계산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답은 팔분의 오가 나오고요. 자, 예, 다음 계산해 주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대분수끼리의 덧셈인데요. 대분수끼리 덧셈 할 때는 여기 자연수끼리 따로 더해주고요. 그러니까 일과 이를 따로 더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구분의 오랑 구분의 팔을 따로 더해줍니다. 구분의 오 더하기 구분의 팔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얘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 얘는 삼이 되고, 자연수끼리는 삼이 되고, 얘는 구분의 십삼이 되는 거죠. 자, 좀 정리해서 써볼게요. 자, 삼 더하기 구분의 십삼이 되니까 여기 보면 이 구분의 십삼도 대분수로 나타낼 수 있잖아요. 어떻게? 삼 더하기 일과 구분의 사로 나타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얘 또 내버려 두고 여기 있는 자연수끼리 또 더해주면 된다는 겁니다. 그럼 답은 사와 구분의 사가 나오겠죠. 음, 자, 이런 식으로 사와 구분의 사가 나옵니다. 그럼 삼과 구분의 십삼이라고 써줘도 답은 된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 빼기 볼게요. 자, 빼기, 분모가 같은 숫자끼리의 빼기는 또 그냥 그대로 분모는 그대로 두고요. 위에 분자만 빼주면 됩니다. 덧셈이랑 비슷해요. 자, 그래서 얘는 구분의 삼이 나오고요. 자, 그 다음 보면, 자, 이번엔 또 대분수끼리의 뺄셈, 뺄셈인데 아까 덧셈이랑 똑같습니다. 대, 자연수끼리 빼주고요. 사 빼기 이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분수끼리 빼주면 됩니다. 자, 십일분의 구 빼기 십일분의 삼 이렇게 따로 해줘서 둘이 합쳐주면 됩니다. 어떻게 되냐? 이와 십일분의 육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에 받아내림이 있는 분수의 빼기인데요. 조금 복잡하긴 한데 이번 어떻게 해줘야 되냐? 자, 오에서 삼을 빼줄 수 있지만 사실 칠분의 이에서는 칠분의 오를 못 뺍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치 그 두 자릿수 빼기 할 때처럼 앞, 앞에 있는 이 자연수에서 빌려와야 됩니다. 숫자를 빌려와야 돼요. 자, 어떤 식으로? 자, 오 빼기 삼이 아니라 얘를 일단 사 빼기 삼으로 만들어 줄 겁니다. 얘가 왜 이렇게 되냐? 그럼 지금 얘가 오였는데 사가 됐으니까 일이 사라졌는데 그 일은 어디로 갔냐? 얘한테 가 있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 자, 잘 알겠지만 분수에서 일은 칠분의 칠이 되죠. 분자, 분모가 칠이니까요. 즉 이렇게 해서 얘를 두 개 더해주고 거기서 얘를 빼줄 겁니다. 자, 지금 얘가 하나예요. 얘가 지금 하나의 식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산해주면 자연수는 일이 되고 얘는 지금 칠분의 구에서 칠분의 오를 빼주는 게 되니까 칠분의 사가 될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는 겁니다. 자, 이걸 우리가 전에 배웠어요. 전에 배웠으니까 여러분이 알고 있어야 오 단원을 할 수 있습니다. 예, 모르고 있으면 안 되고요. 자, 그리고 사 번 보면 우리가 이 단원에서 배웠던, 아, 아니죠. 사 단원에서 배웠던 통분이 나와 있죠. 예, 이걸 왜 사 단원에서 배운 거거든요. 통분할 때는, 자, 얘는 지금 원래 사분의 일이었으니까 이제 두고 지금 이분의 일을 사분의 몇으로 바꿔줘야 되는데, 자, 이거 전에도 이제 여러 번 알려줬습니다만, 그리고 여러분 등교 수업 할 때도 제가 알려줬는데, 지금 이 곱하기 이를 해줘야 사가 되잖아요. 그러면 분자에도 분명히 이를 곱해야 된다는 거 제가 여러 번 알려줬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얘는 사분의 이가 되겠죠? 사분의 일은 원래 사분의 일이었으니까 그대로 두고요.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보이는데, 이 두 번째 식 보니까 삼분의 이랑 사분의 일이에요. 역시 통분을 해줘야 되죠? 그러려면 지금 얘들 같은 경우에는 분모를 다른 분모로 곱해주면 통분할 수가 있어요. 자, 어떻게 해주냐? 삼에는 지금 다른 분모인 사를 곱해주고요. 그 다음에 사에는 다른 분모인 삼을 곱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하고, 얘 원래 삼분의 이였잖아요. 분모에 사를 곱해줬으니까 역시 분자에도 사를 곱해줍니다. 그리고 얘는 사분의 일이었죠. 분모에도 삼을 곱해줬기 때문에 당연히 또 삼을 곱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계산하면 답이 나온다는 겁니다. 이렇게요. 자, 오 번 한번 볼까요? 자, 오 번 이제 사 단원 마지막에서 배웠던 이제 분수 크기 비교하기입니다. 자, 일단 지금 첫 번째 거는 쉽게 비교할 수 있는데요. 십삼분의 십이랑 십사, 일과 십삼분의 일 아닙니까? 자, 이런 경우에는 여기 있는 얘를 가분수로 고쳐서 바꾸기만 하면 쉽게 알 수 있죠. 참고로 얘는 십삼분의 십사가 되겠죠. 그럼 얘가 더 클 겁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이거, 이게 이제 우리가 어, 사 단원에서 배웠던 건데, 통분을 활용해서 분수 크기를 비교해야 합니다. 자, 이런 경우에 지금 분모인 팔과 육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주겠습니다. 자, 이 식 기억하시죠?
자, 이렇게 계산을 하면 더 이상 안 나눠지죠? 그러면 여기 있는 숫자 세 개를 곱하면 팔과 육의 최소 공배수가 나온다고 했어요. 자, 그럼 얘가 이십사가 된다는 거 알 수 있고요. 그럼 우리는 이 이십사로 두 분수를 통분해 줄 겁니다. 자, 먼저 팔이 이십사가 되기 위해서는 곱하기 삼을 해줘야 분모가 이십사가 될 거고요. 분모에 곱하기 삼 해줬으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분자도 곱하기 삼을 해줘야 된다는 거. 그래서 얘는 답이 이십사분의 이십일이 나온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육을 이십사로 만들기 위해서는 역시 곱하기 사를 해줘야 되고요. 분모에 곱하기 사를 해줬으면 분자에도 곱하기 사를 해줘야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얘는 이십사분의 이십이 나옵니다. 글자가 정말 알아보기 힘든 건 알겠는데 뭐 대충 감으로 알아낼 수 있습니다. 이십사분의 이십입니다. 얘는 이십사분의 이십일이고요. 그럼 뭐가 더 큰지는 나왔죠? 팔분의 칠이 더 큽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자, 오늘 단원 도입은 이 정도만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이게 전에 배운 건데도 지금 제가 자세하게 했거든요. 그 이유는 생각보다 수학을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걱정이 되는 마음에 자세하게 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